당신의 마음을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는 이 시간을 함께하는 길잡이입니다. 지금 이 순간 혹시 마음 한구석이 왠지 모르게 허전하거나 과거의 기억들이 물밀듯이 밀려와 당신을 아프게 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혹시 나는 왜 항상 상처받는 걸까? 내가 너무 과하게 배려하고 애썼나 하는 생각에 잠 못 이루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소중한 친구에게, 믿었던 동료에게, 혹은 가족에게조차 혼자 모든 마음을 쏟아붓고 나서 돌아온 공허함과 배신감에 지쳐버린 당신의 지친 어깨를 저는 지금 온 마음으로 다독여 드리고 싶습니다. 혼자 너무 잘해주고 상처받지 마라. 아무에게도 마음을 다하지 마라는 이 말들이 어쩌면 차갑게 들릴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이 말 속에는 우리 스스로를 보호하고 우리의 소중한 마음을 지켜내기 위한 깊은 지혜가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은 냉정한 단절이 아닌 건강한 관계 속에서 자기 자신을 잃지 않는 방법이니까요. 이 시간은 그 해답을 찾아 떠나는 아주 특별한 명상의 여정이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흘러나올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세요. 단 한 번의 들음으로도 당신의 삶이, 당신의 마음이 얼마나 단단하고 평화로워질 수 있는지 경험하게 될 테니까요. 걱정 마세요. 혼자 고민하고 아파했던 시간은 충분합니다. 이제는 잠시 멈춰 서서 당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진정한 평화를 발견할 때입니다. 깊은 숨을 고르며 온전히 당신만을 위한 이 시간을 저와 함께 시작해 봅시다. 이 영상이 끝나고 나면 당신은 훨씬 더 평화롭고 지혜롭고 그리고 무엇보다 강해진 당신 자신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수히 많은 지혜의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그 말씀들은 수천 년이 지난 지금에도 우리의 번뇌와 고통의 깊은 통찰과 위안을 줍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주제, 즉 혼자 잘해주고 상처받지 않고 누구에게나 마음을 다하지 않는 지혜에 비추어 부처님의 가르침을 되새겨 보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첫 번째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스스로 등불이 되고 스스로에게 의지하라. 다른 것에 의지하지 말라. 이 말씀은 우리가 삶에서 직면하는 모든 관계와 상처 속에서 가장 중요한 나침반이 되어줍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의 행복을 타인에게서 찾으려 합니다. 누군가가 나를 사랑해주면, 누군가가 나를 알아주면, 누군가가 나의 노력에 보답해주면 내가 행복해질 것이라는 착각에 빠지곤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상대를 위해 희생하고 배려하고 이해하려 노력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노력의 주체가 오직 타인만을 향하고 나 자신을 외면한다면 결국 지치고 상처받는 것은 우리 자신뿐입니다. 스스로 등불이 된다는 것은 외부의 빛이 없어도 홀로 밝게 빛날 수 있는 내면의 힘을 기르는 것입니다. 스스로에게 의지한다는 것은 다른 이의 인정이나 사랑이 없더라도 온전한 자기 자신으로서 설 수 있는 단단한 자존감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혼자 잘해주고 상처받는 이유는 결국 타인의 반응과 보답에 대한 무의식적인 기대를 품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기대가 충족되지 않았을 때 우리는 깊은 실망과 아픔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스스로 등불이 되어 나 자신을 밝힌다면 타인의 반응에 일희일비하지 않게 됩니다. 타인에게 주는 것이 오롯이 나의 기쁨에서 비롯된 것이지 대가를 바라는 거래가 아니게 됩니다. 그러므로 누구에게나 마음을 다하지 말라는 것은 상대방을 믿지 말라는 냉정한 경고가 아닙니다. 그것은 타인에게 나의 모든 에너지와 행복을 걸지 말고 먼저 나 자신의 내면을 굳건히 지키라는 따뜻한 조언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부처님께서는 인연은 물이 흐르는 것과 같아 머물지 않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모든 관계는 인연 따라 모였다가 흩어지는 것이며 영원한 것은 없다는 무상무장의 가르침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마음을 다 쏟고 깊이 상처받는 이유 중 하나는 그 관계가 영원할 것이라는 막연한 믿음 때문일 수 있습니다. 사람은 변하고 환경은 변하고 감정 또한 시시각각으로 변합니다. 아무리 깊은 관계였더라도 언젠가는 그 형태가 바뀌거나 소멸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무상의 이치를 이해한다면 우리는 모든 것을 너무 움켜쥐려 하지 않게 됩니다. 특히 상대방의 마음을 내 마음대로 붙잡아 두려 하거나 내가 준 만큼 상대도 똑같이 나를 사랑해 주리라는 환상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좋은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기 위해 혹은 미움받지 않기 위해 우리의 모든 것을 상대에게 내어줍니다. 하지만 인연의 본질은 흐르는 물과 같기에 우리가 아무리 최선을 다한다 해도 상대방의 마음이나 상황은 우리의 바람대로 움직여주지 않을 수 있습니다. 모든 관계를 조종하려는 욕망, 모든 인연을 내 곁에 붙들어 두려는 집착이야말로 고통의 근원입니다. 그러므로 아무에게도 마음을 다 하지 말라는 말은 무언가를 준 뒤 결과에 대한 기대를 내려놓으라는 의미입니다. 흘러가는 강물처럼 모든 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내 안의 평화를 침해받지 않는 지혜를 기르라는 가르침입니다. 인연은 왔다가 가고 사람의 마음은 변하기 마련이라는 이 단순한 진리를 받아들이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불필요한 상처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내가 줄 수 있는 만큼 주고 상대방의 반응에 나 자신을 잃지 않는 평정을 유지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지혜의 길입니다. 세 번째로 부처님은 집착은 모든 고통의 근원이다라고 설파하셨습니다. 우리가 혼자 잘해주고 상처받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집착 때문입니다. 상처받고 싶지 않은 집착, 버림받고 싶지 않은 집착, 나를 사랑해 주기를 바라는 집착, 나의 노력을 알아주기를 바라는 집착, 이 모든 집착은 마치 갈증이 나는데 소금물을 계속 마시는 것과 같습니다. 마시면 마실수록 갈증은 더욱 심해지고 우리는 고통에 허덕이게 됩니다. 마음을 다 하지 말라는 것은 이러한 집착에서 벗어나라는 강력한 권유입니다. 내가 베푼 호의에 대해 상대방이 어떤 식으로든 보답해야 한다는 집착, 내가 이만큼 사랑했으니 상대방도 나를 그만큼 사랑해야 한다는 집착, 내가 희생했으니 상대방은 나의 희생을 알아주어야 한다는 집착, 이 모든 집착은 상대방에게 무거운 짐이 될 뿐만 아니라 결국 나 자신에게 칼날이 되어 돌아옵니다. 우리는 우리가 기대한 대로 세상이 움직이지 않을 때 고통받습니다. 특히 타인의 마음과 행동은 우리의 통제 밖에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통제할 수 없는 것에 집착하지 말라고 가르치셨습니다. 타인의 마음, 타인의 시선, 타인의 평가에 나의 행복과 평화를 걸지 않는다면 우리는 더 이상 혼자 잘해주고 상처받을 일이 없을 것입니다. 이러한 지혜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이제 당신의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지혜들을 함께 찾아봅시다. 이 교훈들은 당신의 마음을 단단하게 지키고 건강한 관계를 맺는데 실질적인 도움을 줄 것입니다. 첫 번째 교훈은 나 자신과의 관계를 최우선으로 생각하기입니다. 우리는 종종 타인과의 관계에만 집중하여 나 자신을 소홀히 대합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원하는가? 나는 지금 무엇을 느끼고 있는가? 라는 질문 대신 상대방이 무엇을 원할까? 상대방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라는 질문에만 몰두합니다. 그 결과 우리는 점차 자기 자신의 욕구와 감정에 무감각해지고 타인의 감정에만 과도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혼자 잘해주고 상처받는 악순환의 시작입니다. 이제부터는 가장 소중한 당신 자신에게 먼저 집중해 주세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당신 자신에게 따뜻한 인사를 건네고 스스로의 노력을 칭찬해 주세요. 당신이 좋아하는 것을 발견하고 당신의 마음이 편안해지는 시간을 의식적으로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 조용한 산책, 좋아하는 음악 감상, 따뜻한 차 한 잔 마시기, 짧은 명상 등 무엇이든 좋습니다. 이처럼 나 자신을 돌보고 채우는 시간을 통해 우리는 내면의 평화를 얻게 됩니다. 마치 텅 비어있던 컵에 물을 채우는 것처럼 우리의 내면이 풍요로워지면 우리는 비로소 넘치는 사랑과 기쁨을 타인에게 조건 없이 나눌 수 있게 됩니다. 그때 베푸는 선행은 대가를 바라지 않는 순수한 행위가 되고 설령 상대방이 알아주지 않아도 상처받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행복은 이미 당신 자신으로 인해 충족되었으니까요. 두 번째 교훈은 건강한 경계 설정은 자신을 사랑하는 행위임을 이해하기입니다. 아무에게도 마음을 다 하지 말라는 말이 가장 오해받는 지점은 이것이 이기적인 행위로 비춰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는 결코 이기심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기 자신을 존중하고 보호하는 아주 중요한 지혜입니다. 당신은 소중한 존재이며 당신의 마음은 함부로 다뤄져서는 안 될 보물과 같습니다. 경계는 다른 사람을 밀어내는 담장이 아니라 나 자신을 지키는 울타리입니다. 건강한 경계는 당신이 어디까지 줄 수 있고 무엇을 받아들일 수 없는지를 명확히 아는 데서 시작됩니다. 당신의 시간, 당신의 에너지, 당신의 감정을 남이 마음대로 침범하도록 허용하지 마세요. 거절하는 것이 어렵고 미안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니오라고 말할 줄 아는 용기는 당신의 마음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됩니다. 상대방이 당신의 거절에 서운해하거나 화를 낸다면 그것은 그 사람이 당신의 경계를 존중하지 않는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에서는 당신의 에너지가 계속해서 소모될 뿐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경계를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다른 사람들도 당신을 존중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한계와 욕구를 분명히 표현하는 법을 배우세요. 지금은 제가 어렵습니다. 그것은 제가 감당하기 힘듭니다와 같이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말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경계를 설정하는 것은 당신의 가치를 스스로 인정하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당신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가르쳐주는 행위입니다. 이는 혼자 잘해주고 상처받는 패턴에서 벗어나 서로를 존중하는 성숙한 관계로 나아가게 합니다. 세 번째 교훈은 내면의 동기를 성찰하고 기대 내려놓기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잘해줄 때 우리는 과연 순수한 마음으로 아무 대가 없이 베푸는 것일까요? 아니면 무의식적으로라도 상대방의 인정, 사랑 혹은 보답을 기대하며 주는 것일까요? 이 질문에 솔직하게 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혼자 잘해주고 상처받는 패턴에 있다면 우리의 선행 뒤에는 종종 사랑받고 싶다, 칭찬받고 싶다, 미움받고 싶지 않다, 필요한 존재이고 싶다와 같은 무의식적인 기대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대는 상대방의 자유로운 반응을 제약하고 그들의 마음을 통제하려는 시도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어떤 선행을 베풀기 전에 잠시 멈춰 서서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왜 이것을 하고자 하는가? 이 행동 뒤에 어떤 기대를 품고 있는가? 만약 어떤 기대가 있다면 그 기대를 기꺼이 내려놓는 연습을 해보세요. 만약 당신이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기쁨을 느끼며 베풀 수 있다면 결과가 어떻게 되든 당신은 상처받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기대가 너무 커서 스스로 감당할 수 없을 것 같다면 잠시 행동을 멈추거나 당신이 감당할 수 있는 선까지만 베푸는 지혜를 발휘하세요. 기대 없는 사랑은 가장 강력하고 순수한 형태의 사랑입니다. 그것은 당신을 자유롭게 하고 상대방에게도 진정한 자유를 줍니다. 모든 행동의 결과는 당신의 통제 밖에 있음을 기억하고 오직 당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데에만 집중하세요. 타인이 어떻게 반응하든 당신의 내면의 평화는 온전히 당신의 몫입니다. 기대 내려놓기, 이것이 바로 상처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가장 확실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네 번째 교훈은 나 자신을 위한 확언과 믿음의 명상을 꾸준히 실천하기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마치 정원과 같아서 우리가 어떤 씨앗을 심고 어떤 물을 주느냐에 따라 그 정원의 모습이 달라집니다. 나는 늘 상처받는다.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 나는 외롭다와 같은 부정적인 생각의 씨앗을 계속 뿌린다면 당신의 마음 정원은 잡초로 무성해질 것입니다. 반대로 나는 소중하다. 나는 사랑받을 가치가 충분하다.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나 자신을 지킬 수 있다와 같은 긍정적이고 지혜로운 생각의 씨앗을 심는다면 당신의 마음 정원은 아름다운 꽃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 매일 아침 혹은 잠자리에 들기 전 조용한 시간을 5분에서 10분만 할애해 보세요. 편안한 자세로 앉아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며 마음을 안정시킵니다. 그리고 다음 확언들을 조용히 반복하거나 마음속으로 되뇌어 보세요. 나는 나 자신을 조건 없이 사랑하고 존중합니다. 나의 행복은 오직 나에게서 비롯됩니다. 나는 건강한 경계를 설정하고 나 자신을 지킬 수 있습니다. 나는 내가 줄 수 있는 만큼만 주고 결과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나는 나 자신의 지혜로운 등불이며 나 자신에게 의지합니다. 나는 평온하고 강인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확언들은 단순한 주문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무의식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심어주는 강력한 도구이며 당신의 내면에 숨겨진 믿음과 용기를 깨우는 명상입니다. 꾸준히 실천하다 보면 당신의 자존감이 놀랍도록 향상되고 외부의 어떤 상황에도 쉽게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마음의 중심을 잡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삶을 바꾸는 것은 거창한 노력이 아니라 매일 조금씩 쌓아가는 작은 믿음과 확신에서 시작됩니다. 이 믿음 명상을 통해 당신은 외부의 변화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어떤 상황에서도 당신의 평온함을 지켜낼 수 있는 내면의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교훈은 용서와 내려놓음으로 마음의 짐 덜기입니다. 혼자 잘해주고 상처받았던 기억들은 우리의 마음에 무거운 짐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 상처와 배신감은 분노와 미움의 감정으로 변해 우리의 에너지를 갉아먹고 우리의 평화를 방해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미워하는 자와는 절대로 싸우지 말라. 결국 고통받는 것은 그대가 아니라 그대의 마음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상처 준 상대를 미워하고 원망할수록 그 미움과 원망의 불길은 우리 자신의 마음을 먼저 태웁니다. 상대방에게 상처를 입힌 사람은 이미 그들의 업보를 짊어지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더 이상의 고통을 줄 수도 그들이 받은 상처를 되돌릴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자신은 그 고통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용서는 상대방의 행동을 정당화하거나 그들을 다시 믿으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용서는 당신이 그들에게서 벗어나 자유로워지는 행위입니다. 용서는 더 이상 과거의 상처가 당신의 현재를 지배하도록 허용하지 않겠다는 당신 자신의 결단입니다. 이것은 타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온전히 당신 자신을 위한 자비로운 행동입니다. 아픈 기억들이 떠오를 때마다 그 감정을 온전히 인정해 주세요. 나는 지금 화가 나는구나. 나는 지금 슬프구나 하고 말입니다. 그리고 천천히 부드럽게 그 감정들을 놓아주세요. 마치 강물에 떠내려가는 낙엽처럼 잡으려 하지 말고 그저 흘려보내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들은 그들의 길을 갔고 나는 나의 길을 간다고 조용히 되뇌어 보세요. 마음속으로 상처 준 이들에게 진심으로 평화를 빌어주세요. 그들이 행복하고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을 보내는 것은 역설적으로 당신 자신에게도 가장 큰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이처럼 용서와 내려놓음을 통해 우리는 과거의 무거운 짐을 벗어던지고 가벼운 발걸음으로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은 당신의 평화를 위해 존재합니다. 더 이상 과거의 상처에 갇혀 있지 마세요. 당신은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교훈은 모든 관계의 본질은 무상하며 스스로 완성됨을 기억하기입니다. 다시 한번 무상의 진리를 되새겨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피고 지는 꽃처럼, 만났다 헤어지는 인연처럼, 떠오르고 지는 해처럼 말입니다. 심지어 우리의 감정, 생각, 몸 또한 찰나마다 변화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변화의 흐름 속에서 영원한 것을 붙잡으려 할 때 고통받습니다. 특히 인간 관계에 있어서 이러한 집착은 더 큰 상처를 남기곤 합니다. 아무에게도 마음을 다 하지 말라는 것은 결국 모든 것은 변한다는 진리를 받아들이는 데서 출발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도, 친구의 변함없는 우정도, 가족의 절대적인 지지도 언젠가는 그 형태가 변하거나 사라질 수 있습니다. 이것은 슬픈 현실이 아니라 삶의 자연스러운 이치입니다. 우리가 이 이치를 이해한다면 타인의 변화나 관계의 종료에 대해 너무 크게 낙담하거나 좌절하지 않게 됩니다. 대신 우리는 주어진 순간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되 그 관계에 나 자신의 전부를 걸지 않는 지혜를 갖추게 됩니다. 당신의 행복, 당신의 온전함은 그 어떤 관계나 타인에 의해서 좌우되지 않습니다. 당신은 이미 그 자체로 완전하고 스스로 완성된 존재입니다. 타인의 부재가 당신을 불완전하게 만들 수 없으며 타인의 존재가 당신을 완전하게 만들 수도 없습니다. 온전함은 오직 당신의 내면에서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관계를 맺을 때는 진심을 다하되 그 관계에 대한 집착은 내려놓으세요. 상대방이 당신 곁에 머무르든 떠나든 당신은 언제나 당신으로서 존재합니다. 당신은 혼자서도 충분히 빛나고 아름다우며 스스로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강인한 존재입니다. 이 사실을 마음속 깊이 새긴다면 혼자 잘해주고 상처받는다는 말 자체가 무의미해질 것입니다. 당신이 주는 것은 오롯이 당신의 기쁨과 사랑에서 비롯된 것이며 그 결과에 대한 책임은 상대방의 몫이지 당신의 몫이 아니게 됩니다. 당신의 내면에 집중하고 스스로의 완성을 향해 나아가는 것. 이것이 모든 관계 속에서 당신을 지키는 가장 견고한 방패가 될 것입니다. 당신의 온전함은 타인의 존재에 의해 정의되지 않습니다. 당신은 당신 자체로 충분하고 완벽합니다. 사랑하는 당신, 지금까지 우리는 혼자 잘해주고 상처받지 마라, 아무에게도 마음을 다 하지 마라는 이 말을 통해 부처님의 깊은 지혜와 함께 우리의 마음을 보호하고 건강한 삶을 만들어갈 수 있는 6가지 교훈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 모든 가르침의 핵심은 바로 당신 자신에게 있습니다. 당신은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이며 당신의 평화와 행복은 그 무엇보다 우선되어야 합니다. 이제 깊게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어 보세요. 당신의 가슴 속에서 따뜻하고 평화로운 에너지가 샘솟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 에너지는 바로 당신이 가진 무한한 사랑과 자비, 그리고 지혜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과거의 상처에 묶여있지 않습니다. 당신은 스스로를 사랑하고 존중할 줄 알며 건강한 경계를 설정하여 당신의 소중한 마음을 지킬 수 있습니다. 당신은 기대 없는 사랑을 베풀 줄 알며 모든 관계가 무상하다는 진리를 통해 불필요한 집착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이 홀로도 완벽하고 온전한 존재임을 깊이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작은 평화의 씨앗을 심었기를 바랍니다. 이 씨앗은 매일 당신의 관심과 사랑을 먹고 자라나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지혜롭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이 지혜의 말씀들이 항상 당신의 곁에서 당신을 비추는 등불이 되어줄 것입니다. 힘들 때마다 이 영상을 다시 찾아와 당신의 마음을 치유하고 다시 일어설 용기를 얻어가세요. 오늘 당신과 함께한 이 명상의 시간이 당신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당신의 삶은 소중하며 당신은 행복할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의 길 위에서 언제나 평화와 행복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